코가 중국식 돼지고기 안심 대파 볶음을 만들어 볼 거예요. <laughs> 돼지고기 안심을 얇게 썬 거예요. <laughs> 대파도 얇게 썬 거예요. <laughs> 간장 한스푼 넣고 맛술 1스푼 넣고 뭐? 계란 2개 넣고 뭐? <laughs> 잘 썩는다 맛있어져라+ 맛있어져라 볶아+ 어? 볶아 <laughs> 히히 돼지고기 안심 대파 볶음 완성 <laughs> 코코야 밤에 먹으면 살짝.